반갑습니다. 오늘 세계적인 평화의 섬 제주도에서 제주 러브힐스 평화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축제에 참석하신 제주도민 여러분들과 이 행사를 준비해온 제주국학원 회원분들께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 전쟁으로 큰 위기를 넘고 있고 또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세계 3차 대전을 촉발할 수 있어 지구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개인이나 집단의 이기심으로 비롯된 일방적인 폭력과 지배는 인류에 큰 피해와 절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평화의 가치가 소중한 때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모두가 행복한 것입니다. 인간뿐만 아니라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과 자연이 공생하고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 지금 필요한 것은 치유, 힐링입니다. 개인도 사회도 지구도 힐링이 중요합니다. 저는 20년 전에 제주도에 와서 제주도 명예도민으로서 제주국학원을 세우고 제주를 찾는 많은 사람들에게 제주의 정신을 알리는 데 노력해왔습니다. 대적으로는 제주의 정신, 한국의 정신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를 설립하여 해외 대학과의 학점교류로 한국의 정신을 알려나가고 있습니다. 평화의 핵심은 수승화강입니다. 몸과 마음의 평화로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을 수승화강의 상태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우리의 몸의 에너지가 충만하고 에너지와 혈류가 잘 순환이 될 때, 밸런스가 맞춰졌을 때 우리 몸과 마음은 건강한 상태가 됩니다. 우리는 건강을 만들 수 있고 행복을 만들 수도 있고 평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밸런스가 맞춰졌다는 것은 머리는 시원하고 아랫배는 따뜻한 상태를 말합니다. 차가운 에너지는 올라가고 뜨거운 에너지는 아래로 내려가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이 상태가 되었을 때 가슴과 뇌 속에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가 부정적인 에너지가 빠져나가고 혈액순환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수승화강은 많은 질병으로부터 저항력을 높여 면역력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감정과 정서의 균형을 잡아줌으로 인해서 인간이 갖고 있는 잠재적인 에너지와 창조력을 키워줍니다. 우리 개인은 우리 사회와도 지구와도 연결되었기 때문에 나 자신의 수승화강이 되면 사회와 지구의 수승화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개인도 사회도 지구도 힐링이 되고 수승화강이 되고 지속 가능한 평화가 되기 위해서 브레인 스포츠를 만든 것입니다. 브레인 스포츠는 뇌를 잘 활용하여 100세를 넘어 120세까지 무병장수할 수 있도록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생활운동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매일 브레인 스포츠를 열심히 해서 수승화강하여 건강과 치유 평화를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제주는 힐링과 평화를 체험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여러분 모두 제주도민으로서의 자긍심과 긍지를 가지시고 K-spirit이 담긴 제주의 스피릿, 자유와 평화의 가치를 주변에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